서울의 밤은 아직 잠들지 않았다. 자동차 경적 소리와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들려오는 시끄러운 소리가 어우러져 익숙한 도시의 교향곡을 만들어냈다. 중위 김민호는 피곤함에 붉어진 눈을 비비며 한숨을 쉬었다. 12시간의 근무 교대가 막 끝난 참이었다. 그는 집에 가서 깨끗이 씻고 침대에 누워 길게 잠을 자고 싶었다. 민호는 익숙한 길을 천천히 걸으며 머릿속으로 그날 일어났던 일들을 되새기고 있었다. 한 건의 강도 사건, 두 건의 교통사고, 그리고 술집에서의 한 건의 싸움. 모두 그와 동료들의 개입이 필요했던 사건들이었다. 지구대 경찰관의 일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민호는 자신의 직업을 사랑했다. 시민들을 보호하고 봉사할 때마다 그는 항상 자랑스러움을 느꼈다. Go back. 갑자기 뒤에서 작은 짖는 소리가 들렸다. 민호가 뒤돌아보니 몇 걸음 떨어진 곳에 작은 강아지가 서 있었다. 그 동물은 지저분하고 헝클어진 털을 가진 채 매우 불쌍해 보였다. 그 큰 눈동자로 민호를 올려다보며 도움을 청하는 듯했다. 길을 잃었니, 꼬마야? 민호는 몸을 낮추고 강아지를 부르기 위해 허벅지를 가볍게 두드렸다. 강아지는 잠시 망설이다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그의 손을 냄새 맡았다. 민호는 부드럽게 강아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주인이 있니? 왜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는 거야? 그는 목줄이나 이름표가 있는지 확인했지만 오래된 밧줄이 강아지의 목에 감겨 있을 뿐이었다. 민호가 그 밧줄을 풀려고 할 때 그는 그 안에 작은 쪽지가 말려서 조심스럽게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호기심에 민호는 조심스럽게 쪽지를 펴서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읽었다. 제 동생을 도와주세요. 우리는 음식도 물도 없어요. 신림동 반달 아파트 3동 B호. 민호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그는 강아지를 다시 보고 쪽지를 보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 노력했다. 누군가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일까? 왜 그들은 강아지를 통해 메시지를 보냈을까? 그리고 왜 제 동생이라고 했을까? 우리라고 하지 않고? 더 이상 생각할 시간이 없었다. 민호는 즉시 행동해야 한다고 결심했다. 그는 몸을 낮춰 강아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날 안내해줘. 마치 민호의 말을 이해한 것처럼 강아지는 달리기 시작했고 때때로 뒤돌아보며 민호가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했다. 그들은 북적거리는 거리를 지나 어두운 골목으로 들어섰고 마침내 신림동의 오래된 반달 아파트에 도착했다. 이 아파트 단지는 1970년대부터 있던 곳으로 전쟁 후 지어진 최초의 주거단지 중 하나였다. 이제 그곳은 얼룩덜룩한 벽과 금이 간 콘크리트 계단을 가진 채 시간의 침묵의 증인처럼 서 있었다. 민호와 강아지는 3층으로 올라갔다.
비오는 복도 끝에 있었고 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민호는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다. 그는 귀를 문에 대고 안에서 나는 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했지만 오직 두려운 침묵만이 있었다. 불안감이 민호의 가슴에 피어났다. 그는 큰 소리로 불렀다. 안에 누구 있어요? 저는 경찰입니다. 도우러 왔어요. 여전히 대답이 없었다. 민호는 옆에 앉아있는 강아지를 바라보았다. 강아지의 눈은 무언가를 해달라고 애원하는 듯했다. 다른 선택이 없어 보였다. 민호는 문을 부수기로 결심했다. 그는 몇 걸음 뒤로 물러서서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모든 힘을 다해 문을 발로 찼다. 문이 흔들렸지만 열리지 않았다. 민호는 계속해서 시도했고 이번에는 더 큰 결심으로. 세 번째 발차기 후에 마침내 자물쇠가 부서지고 문이 열렸다. 악취와 곰팡이 냄새가 밀려나와 민호가 코를 막게 했다. 그는 안으로 들어가 어둠 속에서 눈을 적응시키려 노력했다. 아파트는 비어 있었다. 바닥에 흩어진 몇 장의 종이와 쓰레기 외에는 가구가 없었다. 여기 누구 있어요? 민호가 큰 소리로 불렀다. 그의 목소리가 텅 빈 공간에 울려 퍼졌다. 갑자기 방 구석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다. 민호는 재빨리 휴대폰의 손전등을 켜고 소리가 나는 쪽을 비췄다. 그 빛이 민호의 심장을 멈추게 하는 광경을 비추었다. 방 구석에 8살은 되어 보이지 않는 마른 소년이 갓난아기를 품에 꼭 안고 있었다. 둘 다 지저분하고 지쳐 보였다. 갓난아기는 약하게 울고 있었고 형은 두려움과 희망이 섞인 눈빛으로 민호를 바라보았다. 아저씨, 우리 도와주러 오셨어요? 소년이 물었다. 목소리는 갈증으로 쉬어 있었다. 민호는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두 아이들을 놀라게 하지 않으려고 천천히 다가갔다. 그래, 너희를 돕기 위해 왔어. 괜찮니? 난 경찰이야. 내 이름은 민호야. 소년은 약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저는 준호예요. 그리고 이건 제 동생 민석이에요. 동생이 아파요. 동생은 물이 필요해요. 민호는 지체 없이 응급실에 전화했다. 기다리는 동안 그는 아이들을 안심시키고 도울 수 있는 것을 찾으려 했다. 그는 방 구석에서 반쯤 남은 생수병을 찾아 준호에게 가져갔다. 천천히 마셔. 민호가 물병을 건네주며 조언했다. 준호는 작은 한 모금을 마신 후 조심스럽게 동생의 입에 몇 방울을 떨어뜨렸다. 민호는 두 아이를 관찰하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해하려고 했다. 준호야, 너희 부모님은 어디 계시니? 준호는 잠시 침묵했고 그의 눈에는 슬픔이 스쳤다. 엄마는 가버렸어요. 아빠는 어디 갔는지 몰라요. 아빠는 술을 많이 마셔요. 어떤 날은 집에 오고 어떤 날은 안 와요. 민호는 가슴이 아팠다. 그는 경찰 일을 하면서 많은 어려운 상황을 보았지만 이렇게 가슴 아픈 광경은 처음이었다. 멀리서 점점 가까워지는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민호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의사 선생님들이 곧 도착할 거야. 그분들이 너희를 돌봐줄 거야. 의료진이 도착하자 그들은 빠르게 두 아이의 상태를 평가했다.
의사가 민석이를 검사하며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아기는 심각한 영양실조와 탈수 증상을 보이고 있어요. 두 아이 모두 즉시 병원으로 데려가야 합니다. 준호는 놀라 민호의 손을 꽉 잡았다. 아저씨, 동생 민석이를 데려가지 마세요. 제가 더 잘 돌볼게요. 민호는 준호의 어깨를 감싸고 아이를 안심시키려 했다. 걱정하지 마, 준호야. 의사 선생님들이 민석이를 잘 돌봐줄 거야. 내가 너희와 함께할게. 괜찮지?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구급차에 올라탈 때까지 민호의 손을 놓지 않았다. 병원으로 가는 내내 민호는 준호를 계속 안심시켰고 의사들은 민석이에게 집중했다. 병원에서 민석이는 즉시 특별 치료실로 옮겨졌다. 준호는 건강검진을 받고 충분한 음식과 물을 제공받았다. 민호는 그 시간 내내 소년 옆에 있었고 두 형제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었다. 준호와 민석이의 어머니는 민석이를 낳은 지 몇 달 후에 떠났다. 알코올 중독인 아버지는 자주 집에 없었고 아이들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준호는 겨우 8살이었지만 동생과 자신을 돌보는 책임을 져야 했다. 소년은 이웃에게 음식을 구걸하고 병을 모아 돈을 벌었지만 두 사람을 부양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았다. 무서웠어요. 준호가 속삭였다. 눈물이 그의 뺨을 타고 흘렀다. 동생 민석이가 죽을까봐 무서워서 도움을 요청하는 쪽지를 써서 멍멍이와 함께 보냈어요. 멍멍이가 그 강아지 이름이구나? 민호가 부드럽게 물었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멍멍이는 우리의 유일한 친구예요. 멍멍이는 아주 똑똑해요. 멍멍이가 도와줄 좋은 사람을 찾아줄 거라고 믿었어요. 민호는 준호를 꼭 안아주었다. 그는 동생에 대한 소년의 용기와 사랑에 마음이 무너졌다. 정말 잘했어, 준호야. 넌 정말 멋진 형이야. 그 후 며칠 동안 민호는 병원에서 준호와 민석이 곁에 있기 위해 여가 시간을 모두 썼다. 그는 두 아이가 최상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서류 작업을 도왔고 동시에 그들의 가족 상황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다. 조사를 통해 민호는 준호와 민석이의 아버지가 술에 취한 상태에서 공공장소에서 소란을 피워 체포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어머니는 연락처도 남기지 않고 도시를 떠났다. 두 아이는 법적으로 고아가 되었다. 어느 날 오후 민호가 민석이의 병상 옆에 앉아 있을 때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호 아저씨, 동생 민석이가 나아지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해요? 그 질문에 민호는 놀랐다. 그는 이 시나리오를 생각해보지 않았다. 일반적인 절차에 따르면 두 아이는 보육원에 보내질 것이다. 하지만 준호와 민석이가 낯선 환경에서 살고 어쩌면 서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에 민호는 가슴이 아팠다. 아저씨가 너희를 위한 좋은 곳을 찾아볼게. 민호가 말했다. 그는 목소리를 침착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아저씨는 너희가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약속할게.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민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는 준호와 민석이의 미래에 대해 계속 고민했다. 그는 32년 동안 독신으로 살았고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으며 많은 시간을 요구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 과연 그가 두 아이를 돌볼 능력이 있을까? 다음 날 아침 민호는 상관인 이대위를 만났다. 그는 상황을 설명하고 준호와 민석이를 입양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했다. 이대위는 눈썹을 찌푸렸다. 확실해, 민호? 아이를 키우는 것은 장난이 아니야. 특히 그런 상처를 겪은 두 아이에게는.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에는 결단력이 있었다. 어려울 것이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그 아이들이 보육원에 가게 할 수 없어요. 그들은 진짜 가족이 필요해요. 이대위는 한숨을 쉬었다. 넌 항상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어, 민호야. 하지만 신중히 생각해봐. 이건 네 인생을 바꿀 결정이니까. 민호는 복잡한 마음으로 병원으로 돌아왔다. 그가 방에 들어갔을 때 준호는 민석이의 침대 옆에 앉아 동생에게 부드럽게 노래를 불러주고 있었다. 그 광경에 민호는 가슴이 따뜻해졌다. 민호 아저씨. 준호가 그를 보고 외쳤다. 보세요. 동생 민석이가 웃어요. 민호는 가까이 다가가 민석이의 작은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정말로 아기의 입술에 작은 미소가 있었다. 그 순간 민호는 자신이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는 것을 알았다. 준호야. 민호가 소년 옆에 앉으며 말했다. 아저씨가 너에게 할 말이 있어. 준호는 호기심이 가득한 커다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아저씨는 네가 민석이와 함께 아저씨 집에 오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 아저씨가 너희 둘을 입양하고 싶어. 잠시 침묵이 흘렀다. 준호는 민호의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았다. 갑자기 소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정말이에요? 아저씨? 장난치는 거 아니죠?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저씨가 정말로 우리를 원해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소년을 안아주었다. 그럼 준호야, 아저씨가 원해. 아저씨가 우리 아빠가 돼주실 수 있어요? 준호가 흐느끼며 물었다. 민호는 자신의 눈도 촉촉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는 준호를 더 꽉 안아주었다. 물론이지, 준호야. 아저씨가 너희 아빠가 될게. 그날부터 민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두 아이의 입양 절차를 시작했고 동시에 아파트를 준비하여 준호와 민석이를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그는 추가 침대, 새 옷, 장난감, 그리고 준호를 위한 학용품을 샀다. 민석이가 퇴원할 수 있을 만큼 건강해졌을 때 민호는 두 아이를 그들의 새 집으로 데려왔다. 준호는 아파트로 들어서며 민호의 손을 꽉 잡았고 놀란 눈으로 둘러보았다. 여기가 우리 집인가요, 아빠? 준호가 물었다. 그는 아직 민호를 아빠라고 부르는 것이 어색했다. 민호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아들. 이곳이 우리 집이야.
처음 며칠은 쉽지 않았다. 준호는 여전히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고 신뢰하지 않았다. 소년은 큰 소리에 놀라곤 했고 밤에는 종종 악몽에 시달렸다. 민호는 여러 밤을 준호 곁에 앉아 그를 안아주고 달래주며 보냈다. 민석이는 비록 어렸지만 트라우마의 징후를 보였다. 아기는 이유 없이 우는 경우가 많았고 달래기 어려웠다. 민호는 기저귀 갈기부터 분유 타기까지 갓난 아기를 돌보는 법을 배워야 했다. 이 모든 것이 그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었다. 하지만 준호의 미소나 민석이의 평화로운 웃음소리를 들을 때마다 민호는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지 않았다. 점차 그들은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기 시작했다. 민호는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근무 시간을 재조정했다. 그는 준호를 집 근처의 초등학교에 등록시켰고 그가 일할 때 민석이를 돌봐줄 신뢰할 수 있는 도우미를 찾았다. 준호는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소년은 점차 민호에게 과거의 경험, 두려움, 그리고 작은 꿈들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민호는 경청하고 안심시키고 격려하며 준호가 삶에 대한 신뢰를 재건하도록 도왔다. 어느 날 밤 민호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준호에게 이야기를 읽어주고 있을 때 소년이 갑자기 물었다. 아빠, 왜 우리를 입양했어요? 민호는 읽기를 멈추고 자신을 열심히 바라보는 큰 눈을 쳐다보았다. 그는 미소 지으며 준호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쓰다듬었다. 아빠는 너희에게서 용기와 사랑을 보았기 때문이야. 너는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민석이를 돌보는데 매우 용감했어. 아빠는 너희에게 가족과 안전하게 자라고 발전할 수 있는 곳을 주고 싶었어. 준호는 잠시 침묵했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고마워요, 아빠. 저는 아빠를 사랑해요. 이것은 그가 처음으로 이런 말을 한 것이었다. 민호는 자신의 마음이 녹는 것을 느꼈다. 그는 준호를 안아주며 속삭였다. 아빠도 너를 사랑해, 준호야. 시간이 흘러 준호와 민석이는 새로운 생활에 점점 더 잘 적응해 갔다. 준호는 학교에서 친구를 사귀기 시작했고 과외 활동에 참여했다. 소년은 특히 축구를 좋아했고 민호는 주말에 아들과 함께 축구를 하는 시간을 보냈다. 민석이도 빠르게 자라났다. 아기는 기어다니기 시작하고 걷기를 배우고 첫 단어를 말했다. 아빠는 형이라는 단어 다음으로 민석이가 말한 두 번째 단어였고 이는 민호를 매우 감동시켰다. 그러나 생활이 항상 순탄한 것은 아니었다. 민호는 직업과 아버지로서의 책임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느라 때때로 지치는 느낌이 들었다. 아이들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밤도 있었다. 하지만 준호와 민석이가 평화롭게 자는 모습을 볼 때마다 민호는 계속할 힘을 찾았다. 어느 날 준호가 10살이고 민석이가 2살이 되었을 때 민호는 뜻밖의 전화를 받았다. 그것은 준호와 민석이의 친어머니라고 자신을 소개한 여성으로부터의 전화였다.
아이들을 다시 만나고 싶어요. 여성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실수를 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변했어요. 다시 시작할 기회를 원해요. 민호는 가슴이 무거워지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한편으로는 준호와 민석이가 친어머니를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다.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이 이제 안정된 생활을 찾은 후에 이것이 혼란을 가져올까봐 걱정됐다. 많은 밤을 고민한 끝에 민호는 준호에게 이 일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결정했다. 그는 아들 옆에 앉아 상황을 부드럽게 설명했다. 엄마를 만나고 싶니? 민호가 물었다. 최대한 침착한 목소리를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준호는 오랫동안 침묵했고 생각에 잠긴 눈빛을 보였다. 마침내 소년은 고개를 저었다. 전 만나고 싶지 않아요. 그분은 우리를 버렸어요. 아빠가 우리의 진짜 가족이에요. 민호는 준호의 성숙함에 안도감과 자부심을 동시에 느꼈다. 그는 아들을 안아주며 속삭였다. 아빠는 항상 너희 곁에 있을 거야, 준호야. 아빠가 약속할게. 그때부터 그들의 삶은 새로운 기쁨과 도전과 함께 계속되었다. 민호는 좋은 아버지이자 뛰어난 경찰관이 되는 균형을 배웠다. 그는 준호의 학교 활동에 참여하고 민석이를 정기적인 건강검진에 데려갔으며 여전히 주말에는 아이들과 함께 축구를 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러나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 것은 아니었다. 준호가 10대가 되면서 그는 반항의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다. 아마도 과거의 트라우마의 영향으로 준호는 말을 듣지 않고 자주 민호에게 대들었다. 준호가 13살이 되었을 때 민호는 학교에서 전화를 받았다. 준호가 같은 반 친구와 싸웠다는 것이었다. 민호가 아들을 데리러 학교에 도착했을 때 그는 준호가 교장실에서 조용히 앉아 있는 것을 보았다. 눈은 충혈되어 있었고 손은 긁혀 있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민호는 준호와 대화하려고 노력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빠에게 말해줄 수 있니? 준호는 잠시 침묵하다가 울음을 터뜨렸다. 걔가 저보고 고아라고 했어요. 아무도 사랑하지 않는다고, 아빠가 제 진짜 아빠가 아니라서 언젠가 저와 민석이를 버릴 거라고 했어요. 민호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그는 길가에 차를 세우고 준호에게 몸을 돌려 꼭 안아주었다. 내 말 들어, 준호야. 아빠는 너의 친아빠가 아닐지 모르지만 아빠는 너와 민석이를 이 세상 무엇보다 더 사랑해. 아빠는 절대로 너희를 버리지 않을 거야. 우리는 가족이고 영원히 그럴 거야. 준호는 민호의 품 안에서 흐느꼈다. 그날 이후로 그들의 관계는 더 강해졌다. 준호는 점점 더 마음을 열고 자신의 걱정과 꿈에 대해 민호와 나누기 시작했다. 민석이는 여전히 어렸지만 자신만의 성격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는 활기차고 쾌활한 아이였으며 음악을 특히 좋아했다.
민호는 민석이에게 피아노 레슨을 듣게 했고 아이는 이 악기에 특별한 재능을 보였다. 세월이 흘러 준호는 자신감 있고 책임감 있는 젊은이로 성장했다. 그는 민호로부터 공동체 봉사 정신을 물려받았고 의사가 되기 위해 의대에 진학하기로 결정했다. 민석이는 여전히 어렸지만 음악적 재능을 드러내며 학교 공연에 자주 참여했다. 준호가 의과대학을 졸업하는 날, 민호는 관객석에 앉아 가슴이 자랑스러움으로 가득 찼다. 그의 옆에는 이제 12살이 된 민석이가 형의 이름이 호명될 때 끊임없이 박수를 치고 있었다. 식후 준호는 민호에게 달려와 꽉 안아주었다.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해냈어요, 아빠. 그가 감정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다. 민호도 아들을 안아주며 자신의 눈도 촉촉해지는 것을 느꼈다. 아빠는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준호야. 너는 오늘에 이르기까지 많은 어려움을 극복했어. 그날 저녁 가족이 식탁에 모여 축하하는 동안 준호가 갑자기 일어서서 말했다. 아빠와 민석이에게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민호와 민석이는 준호를 바라보며 기다렸다. 저는 졸업 후에 시골 지역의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하기로 결정했어요. 준호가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가 우리를 도와주셨던 것처럼 저도 운이 덜 좋은 아이들을 돕고 싶어요. 민호는 가슴이 자부심과 감동으로 가득 찼다. 그는 두 아들을 바라보며 그들이 함께 겪어온 여정을 돌아보았다. 버려진 아파트에서 발견된 두 아이에서 이제 준호와 민석이는 재능 있고 친절하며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을 가진 젊은이들로 성장했다. 아빠는 내 결정을 지지해. 민호가 감정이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는 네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많은 선을 행할 거라고 믿어. 민석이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다. 저도요, 형. 제가 더 크면 저도 형을 따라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준호는 미소를 지으며 아버지와 동생을 사랑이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았다. 감사해요, 아빠와 민석아. 우리는 함께 많은 어려움을 극복했고 이제 저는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준호가 시골 병원에서 일을 시작한 후 민호와 민석이는 자주 그를 방문했다. 그들은 준호의 모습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보았다. 그는 더 성숙해지고 더 책임감 있어지고 항상 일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찼다. 어느 날 민호가 병원에서 준호를 방문했을 때 그는 아들이 버려진 소년을 돌보는 모습을 목격했다. 준호가 아이에게 말하고 위로하는 방식은 민호에게 오래전 자신이 처음 준호와 민석이를 만났을 때를 상기시켰다. 넌 정말 훌륭한 의사가 되었구나, 준호야. 그들이 혼자 있을 때 민호가 말했다.
아빠는 너가 정말 자랑스러워. 준호는 미소를 지었고 그의 눈은 행복으로 빛났다. 모두 아빠 덕분이에요, 아빠. 아빠는 저에게 살 기회, 배울 기회, 그리고 사랑할 기회를 주셨어요. 이제 저는 그 기회를 다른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민호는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는 오래전 그 운명의 밤, 멍멍이라는 작은 강아지를 만나고 도움을 청하는 쪽지를 읽었던 순간을 떠올렸다. 그때 그는 두 낯선 아이들을 도우려는 결정이 이렇게 사랑 가득한 가족을 만들어낼 줄 몰랐다. 아들아, 아빠가 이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야. 민호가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희들은 아빠에게 사랑, 용기, 그리고 친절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 준호는 민호를 꽉 안아주었고 그들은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사랑과 유대감을 느끼며 한동안 그렇게 서 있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민석이는 거실에서 피아노를 치고 있었다. 부드러운 음악이 울려 퍼지며 따뜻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민호와 준호는 민석이 옆에 앉아 그의 연주를 들었다. 민호는 두 아들을 바라보며 가슴이 행복으로 가득 찼다. 그는 삶이 항상 쉽지는 않지만 가족의 사랑과 유대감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